코엑스몰은 서울 사람도 길을 잃는다는 그 서울 3대 미로 중에 하나잖아요. 이렇게 복잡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서도 로봇이 배달을 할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. 코엑스몰은 쉴 틈 없이 사람들로 북적이거든요. 이런 곳에서 로봇이 배달을 한다는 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길이 복잡하고 사람이 많아도 알아서 목적지까지 잘 찾아가서 놀랐어요. 방문객들은 로봇이 신기하니까 먼저 다가와서 인사도 해주시고요. 음식점 사장님들은 아무래도 로봇 주문으로 매출이 늘어나니까 좋아들 하세요. 딜리 덕분에 코엑스몰 곳곳이 더 밝고 즐거운 분위기가 된 것 같아서 정말 좋아요. 우리 쇼핑몰의 마스코트? <laughs>
오피스 빌딩 관리자들은 아마 같은 고민을 할 거예요. 어떻게 하면 직원분들이 편하고 기분 좋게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을까? 딜리가 찾아온 뒤로 오피스 풍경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. 로봇이 엘리베이터도 알아서 타고 내리죠. 또 사무실 앞까지 찾아가서 음식을 전해주니까 항상 붐비던 승강기 러시아워도 줄어들고 로비도 한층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입주사 직원분들이 좋아하는 오피스가 된 것 같아 딜리에게 참 고맙죠.